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속보가 나왔죠. 이 바이든하고 시진핑이 지난 이월달 이후에 처음으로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이 전화통화를 했고 이 전화통화 내용이 아직까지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로이터 통신에서는 어, 어, 나왔죠. 나왔는데, 자, 그 내용이 비의도, 바이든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의도적인 충돌은 피하고 싶다. 의도적이지 않은 충돌은 피하겠다는 거죠. 이제 손을 좀 내밀고 있죠. 어, 지금 상황에서 다시 이제 계속 적대적으로 어, 하지 말자, 어, 그런 어, 지금 스탠스를 취했다라는 소식이 속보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면 세계 증시는 이 강세 모멘텀이, 세계 증시 강세 모멘텀이 발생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지금 셀트리온은 신한하고 제이피모간 이 매매 상세 분석을 보면은 이거는 그냥 얘들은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도록 막는데 그냥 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매매를 보이고 있죠. 이거는 지금 정상적인 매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얘들의 매매 행태는. 얘들은 지금 정말로 문제가 좀 아주 심각한 상황이다. 이 주가 조작의 에, 그런 모습이 너무나 적나라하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죠. 명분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가가 내려갈 만한 명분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지금 누가 시킨 것처럼 주가 상승을 막으면 나중에 보너스 주겠다. 혹시 뭐 그런 게 아닌가가 지금 의심이 될 정도로 너무나 이상한 매매 행태. 그리고 그런 총알을 대준 이 셀트리온은 그런 총알을 갖다가 신한에 백오십만 주 장착을 시켜줬죠. 자, 이런 부분은 지금 셀트리온이 의심받을 만합니다. 의심받아 마땅하죠. 지금 이런 상황이면. 그러면 그런 의심받을 마땅한 부분은 별것도 아니죠. 그거 받아와서 셀트리온이 구멍가게가 아니기 때문에 가져와가지고 다른 곳에 맡기고 돈을 빌려오면 되는 겁니다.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죠. 지금 주가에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이런 흐름, 지금 벌써 구월달입니다. 구월달. 구월달에 이런 흐름이 나온다. 이 정도면은 주주들을 위해서 이 정도는 해줄 수 있다. 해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이 주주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는 셀트리온의 현재 스탠스죠. 지금 셀트리온은 뭔가를 해야 됩니다. 그냥 우리는 일을 잘하니까 주가는 박살나고 밑으로 떨어지고 신한이 열심히 팔고 있는데 나는 뭐 모르겠어. 상관없어요. 백오십만 주, 아니 몰라. 그냥 예, 그거는 괜찮아. 어떻게 뭐 그거 가지고 주가 조작 안 하겠지 뭐. 나 몰라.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너무나 의심이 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셀트리온에서는 뭔가 조치가, 셀트리온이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지 지금 뭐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서 조치 취할 수 있는 부분은 많이 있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강력한 주가 부양책, 그리고 신한에 맡겨놓은 거 가져오는 거, 이거는 뭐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이 바이든하고 시진핑 전화통화 소식이 속보로 떴는데 바이든 시진핑 지난 이월 이후에 첫 통화를 했다. 그게 끝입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보면은 이 목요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전화통화, 전화통화를 했다라고 백악관이 발표를 하면서 세계 양대 경제대국의 정상과 직접 소통이 거의 칠 개월간 이런 칠 개월 만에 이루어진 거죠. 자, 이런 부분은 전 세계적인 정세, 전 세계적인 이 시장 증시에 강한 상승 모멘텀이 제공이 된 어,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죠. 그리고 이제 지나간 순식간에 지나가서 아, 여기 나왔죠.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이 바이든 시진핑과 이월 이후에 첫 통화를 했는데 비의도적인 충돌은 피하고 싶다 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지금 손을 좀 내밀고 있는 부분이죠. 손을 내밀다. 그러면 이제 미국에서 이렇게 손을 내밀었는데 시진핑이 이 손을 탁 치면서 어, 그런 거 없어. 나는 충돌할 거야 계속. 그러지 않겠죠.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소식이 나왔다는 것은 이제 앞으로 증시에는 상당한 호재로 작용을 할 수 있는 아주 강한 모멘텀이 나왔다. 그렇게 좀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지금 뭐 좋습니다. 시장의 분위기가 좋을 수밖에 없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세계 증시는 좋죠. 나스닥 선물도 영 점 일, 그리고 에스앤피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고, 우리 증시도 이제 좀 반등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좀 찍어 누르다가 이제 지수가 좀 올라오고 있죠. 코스피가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에 코스닥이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 중이죠. 자, 그리고 일본 증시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있죠. 저런 소식이 나오면서, 어, 지금 전 세계 증시는 환호를 좀 하고 있습니다. 중국 증시도 영 점 육 퍼센트 이렇게 갑자기 쭉 올라가고 있고, 일본 증시도 일 점 이 퍼센트 상승 중이고, 어, 홍콩 증시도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중이죠. 이런 분위기가, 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제 증시가 반등하고 있죠. 우리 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 우리나라는 지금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죠. 어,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반등하고 있죠. 삼성전자도 반등을 또 이제 하고 있고, 어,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이 조금 괜찮은 분위기로 좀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코스피 쪽은 여전히 외인이 삼천육백억 매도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 기관은 많이 들어오고 있죠. 코스닥은 외국인들이 계속 방향을, 어, 매수 쪽으로, 어, 끌고 가고 있습니다. 매수 쪽으로 끌고 가고 있는 상황이고, 기관이 지금 뭐 칠백억이나 매도를 하고 있는데, 어, 그 작정하고 지금 밑으로 끌어내리고 있죠. 얘들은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얘들은 지금 시장이 좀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고 있는 상황인데 계속 밑으로, 어, 좀 밀고 있는 분위기고, 오늘은 또 낙폭이 과대했던 카카오하고 네이버가 삼 퍼센트 이상 또 상승을 하고 있죠. 낙폭 과대했던 종목들 대부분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분위기가 이제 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로 좀 방향을 전환하고 있죠. 셀트리온 오전에 크게 좀 끌어내렸지만 이십육만 오천오백 원 말도 안 되는 수준까지 내렸다가 이제 반등을 좀 하고 있는 V자 반등이 좀 나오고 있죠. 자, 이거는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지금 쭉 내려서 밑꼬리 달고 이백 볼린저 밴드 하단 터치해주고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거래량은 뭐 거의 없습니다. 십구만 주 정도 거래가 되고 있고, 헬스케어도 이제 반등을 좀 하고 있죠. 자, 이만큼 내렸으면 이제 올라가야죠. 다음 주에 안건이 등록이 된 상황이죠. 자, 지금 보면은 제이피모간 좀 쉬고 있다가 좀 올라온다 싶으면 또 갖다 때리고, 올라온다 싶으면 갖다 때리고 그러고 있죠. 신한도 매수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어, 지금 셀트리온제약 여기는 특별한 부분이 보이지 않고, 자, 셀트리온 지금 제이피모간하고 신한이 상위증권사에서 숨었죠. 자, 숨은 상황인데 미래, 키움, 한국, 삼성, 엔에이치 다 매수로 진행 중입니다. 워낙에 많이 내려놨으니까 이제 뭐 올라가는 흐름이 당연히 나오겠죠. 자, 지금 그런데 지금 이 상세 정보를 좀 보면은 얘들은 지금 신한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아, 지금 열 시 칠 분까지 예, 한 이천 주 정도 매도했죠. 그러고 있다가 열한 시 십일 분에 순간거래는 사천 주, 사천이백 주죠. 이런 매매 행태가 이게 정상적인 게 아니죠. 이거 정상적인 매매 행태가 아니라는 겁니다. 위에 뭐 이렇게 쌓아놨거나 아니면 지가 갖다 때렸거나 했겠죠. 그러니까 주가가 좀 올라오면은 갖다 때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지금 신한의 역할이다. 그렇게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가만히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가 주가가 좀 올라오니까 활동을 시작하고 있죠. 다시 삼백팔십칠 주 매도, 또 한 주 매도 활동 시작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신한에서 지금 신한에 맡겨놓은 이 물량은 반드시 좀 가져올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거는 뭐 좀 문제가 있죠. 어, 이렇게 하는 증권사에 백오십만 주를 맡겨놓는 상황이면 이거는 안 되겠죠. 회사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심각하게 검토를 좀 해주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이피모간도 만 천 주 매도가 나왔는데 매도를 하고 이제 매도가 이제 마무리가 되었죠. 어, 열한 시 삼 분에 일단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전에 실컷 찍어 누르는 그런 모습 제이피모간하고 어, 신한이 다 한 거죠. 지금 이 신한의 이런 어, 부분을 보면은 이 상당한 문제가 있는 부분이다. 어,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신한에 적어도 이 신한에 맡겨놓은 이 부분은 가져와야 되겠죠. 가져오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가져오는 게 맞다. 이거 좀 나중에 크게 문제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죠. 이 너무나 이상한 매매 행태가 신한에서 제이피모간에서 너무나 적나라하게 눈에 띄게 지금 에, 이상한 매매 형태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좀 가져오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전 세계 시장 분위기는 이제 약세를 보이기보다는 강세를 보일 만한 그런 분위기가 좀 형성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 통화를 했죠. 그리고 이제 통화했다 그래서 델타에 대한 부분이 이제 둘이 통화했으니까 델타 코로나 더 이상 안 나오고 그런 거 아니죠. 그런 건 아닙니다. 별개죠. 그래서 이 델타 코로나의 이런 어, 상당히 이제 퍼지는 부분은 여기에 이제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은 크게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겠죠. 지금 이 백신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지금 뭐 많이 팔려 나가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부족 상태죠, 현재. 근데 이 치료제는 아직까지 아직까지 세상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세상에 나오지 않았죠. 이제 나온 나라가 몇 개 안 됩니다. 말레이시아 승인했고, 그 다음에 브라질 승인했고, 이제 뭐 그렇게 이제 시작 좀 해볼까 약간 그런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죠. 그리고 셀트리온은 그런 부분이 아니더라도 실적만 가지고도 지금 미국의 바이든 케어가 아주 제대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만 가지고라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정말로 많이 내려와 있죠, 지금. 그리고 이 렉키로나 부분은 드디어 내일 모레 지나고 나면 드디어 이제 안건에 등록이 되는 그런 지금 상황에 놓여 있죠. 그런 부분이면 이제 주가는 당연히 올라가겠죠. 당연히 당연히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는 건 당연하다. 그리고 이제 주가를 많이 내려놨기 때문에 각도 세워서 어, 지금 많이 내리면 많이 내릴수록 에너지가 많이 쌓여 있는 부분이고, 그만큼 이제 매수를 하고 싶어하는 매력도가 큰 위치까지 내려와 있죠. 그럼 이제 그냥 묻지마 매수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아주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이 회사에서는 전방 후방 지원을 좀 해줘야 되겠죠. 회사는 지금 주주를 위해서 뭔가를 좀 주가 관리 부분을 좀 할 때입니다. 지금 지금 좀 할 때다. 그렇게 볼 수 있죠. 제이피모간하고 신한 여기가 상당히 장난질을 많이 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회사 측에서 뭔가를 좀 해야 됩니다. 이거 주가 부양을 위한 어떤 부분을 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